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면 됩니다. 저희 리드카에서는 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라면 그 누구든지 원하시는 중고차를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자, 여기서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란 원하시는 중고차에 대한 차량 대금 플러스 취등록세, 여기에서 우리 고객분들이 필요하다면 보험료 및 부대비용까지 정말 우리 고객분들이 전혀 부담이 없는 초기 비용 영 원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출고 전 모든 출고 차량에 대해서 철저한 주행 테스트 및 프리미엄 경정비 서비스는 물론 출고 후 확실한 사후 관리까지 정말 안전하고 수리비 걱정 없는 중고차 구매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면 됩니다. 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라면 그 누구든지 원하시는 중고차 정말 좋은 조건에 초기 비용 영 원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지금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로 문의주세요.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가 정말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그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